짧게 말씀드리고 일단 내려갈게요. 기본적으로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그냥 숫자로 계산해 보자고요. 수도권에 100여 석의 선거구가 걸려 있는데 만약에 한 선거구당 우리 심판연대와 같이 그러니까 정치적 이해관계 없이 정치인을 평가하고 심판해서 끌어내릴 자를 끌어내리고 띄워줄 자를 띄워주는 그러한 정규 멤버가 한 선거구당 평균 200명이 조직되어 있으면 대한민국의 웬만한 정치인들이 다 열혈 자유민주 성향을 띠게 됩니다. 대한민국의 웬만한 정치인들이 그 200명 등쌀을 못 견뎌내요. 한 선거구에 200명, 조직화된 200명은 무시무시한 숫자입니다. 이거는 특히 선거판에서 흔히 옛날에 하던 말이 있어요. 옛날에 이제 민노당, 통진당이 살아있을 때 한 말이 있습니다. 지금 한국당 이름으로 그냥 할게요. 한국당 당원 10명보다 민주당원 1명이 더 힘이 있고 민주당원 10명보다 통진당, 민노당 당원 1명이 더 힘이 있다고 그런 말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한국당 쪽에 보통 선거판에 계시는 분들이 우리가 흔히 절반쯤 말해서 자판기라고 부릅니다. 선거판 자판기라고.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돈이 들어가면 좀 움직이고 돈이 안 들어가면 전혀 안 움직이고, 다시 말해서 시민으로서의 자발성과 열정이 부족한 거거든요. 제가 일찍이 저게 어디야 그 조전혁 의원이 18대겠죠? 조전혁 의원이 전교조랑 전면전이 붙었을 때 제가 한 말이 있어요. 저 사람 다음번에 공천 못 받을 거다. 왜냐? 저렇게 전면전이 붙으면 거의 저쪽에 살생부에 올라가요. 살생부에 올라가면 당선될 수가 없는 거예요. 김진태 의원이 요번에 간신히 이긴 다음에 한 말이 이 와중에 살아 돌아왔습니다예요. 왜 그러냐? 김진태가 살생부에 올라갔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저기 그 이노근인가요? 저기 어디야? 저 강북 쪽에, 예, 노원 쪽에 이노근은 분명히 당선권에 있었음에도 살생부에 올라가니까 못 붙은 거거든요. 그러면 의원이라는 건 표를 먹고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원이 자유민주의 성향을 가지고 발언하고 움직이도록 만들어주려면 그렇게 발언하고 움직였을 때 표가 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.
그게 많지도 않은 숫자예요. 어쩌면. 상당한 정치 교양으로 무장이 돼 있는, 상당한 자유민주 의식으로 무장이 돼 있는 한 선거구에 불과 200여 명 정도의 정회원들이 주기적으로 서로 소통을 하면서 정치 교양을 높여가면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. 사실은 이게 일찍이 탄핵 정국 때 만들어졌어야 될 조직이고요. 사실은 지난 2년 동안에 이러한 시도가 있었어야 마땅한 조직이에요. 저도 역시 그걸 지금에서 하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할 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돈이 안 되는 일이에요. 하루 해서 운영을 하고 그걸 서포트를 해내고 하려면은 지금 자유대한호국단 같이 기본 기반이 있고 또 제가 이선본 회원들에 대한 기본 기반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하루에 이런 집회 한번 하면 한 100여만 원이면 돼요. 근데 그런 기반이 없으면 이게 엄두를 못 낼 일이에요. 그래서 이제 기반이 조금 만들어져서 우리 현장은 주로 자유대한호국단에서 맡아주고, 그리고 다른 것들은 또 저나 또 다른 동지들이 기여를 하고, 또 오늘 역도포에 우리 저기 나일은 저기 총장도 나와 계시고, 또 제가 듣기로 우리 저 민주노 대학문에 민주노 총장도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달라고 이게 소식을 돌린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기반들이 여기저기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지난 2년 동안 다 해봤잖아요. 다 해봤잖아요. 결론은 결국 뭐냐? 굉장히 차분하게 하루하루 정치 교양을 빌드업해가면서 그 정치 교양이 쌓여야 국회의원을 제대로 평가를 하거든요. 아니, 나경원이가 뭐 입 바른 소리 몇 마디 했다고 바로 조선일보가 나다르크라고 빨아주잖아요. 국민은 바보 병신으로 하나? 국민은 바보 병신이 아니잖아요. 저희가 집토끼가 아니잖아요. 그럼 그런 거를 제대로 평가하고 비판하고 견인하고 야단칠 거 야단치고 도와줄 거 도와주고 하려면 저희가 점점 더 이 정치적 식견과 교양을 쌓아야 된다고요. 그러한 것을 해나가면서도 주위에 그 입소문도 내고 평가도 해주고 끌어내리기도 하고 띄워주기도 하는 그러한 유권자가 한 국회의원 선거구당 한 200여 명씩 조직되는 것, 특히 수도권을 중심으로. 그것이 저희의 1차적 목표입니다. 자, 그 목표를 위해서 다 같이 함께 나가시죠.